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번 시간 제가 마지막쯤에 여기다 이렇게 만들어 놓는다고 했죠. 어, 만들어 놓는다고 했고, 전기 똑같아요. 똑같이 이쪽으로 와가지고 펠릿 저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잘 되고 있습니다. 음, 전기 그래서 삼백칠십, 삼백오십 메가와트가 준비가 됐고, 여기다가도 이걸 해놨는데 황산이 부족합니다. 음, 황산이 부족해요. 그래서 지금 시스템을 꺼놨어요. 시스템을 지금 꺼놓은 상태이고, 여기다 이제 황산을 연결해 주기만 하면은 여기, 음, 여기 연결만 해주면은 됩니다. 그래서 황산이 지금 여기서 이제 나오고 있죠. 이걸로는 부족해요. 그래서 좀 더 대량화를 해야 되고, 황산을 하기 위해서는 산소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우선 여기다가 제가 산소, 음, 산소 라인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넣어놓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지금 된 거예요. 음, 이거 하나 더 만들었고, 저번 시간 마지막에 말씀드린 대로 이거 하나 더 만들고, 어, 이거밖에 한 게 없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에 이제 황산, 어, 황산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산, 황산은 우선 여기다가, 산소는 여기다가, 그리고 부서진 돌은 올라와서 이쪽에다 만들어서 벽돌 넣기. 지금 벽돌이 필요하잖아요, 저희. 음, 그리고 이제 철 구리가 워낙 부족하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더 대량화, 어, 이걸 여기서 이제 하기로 했죠. 이제 그런 것들을 차례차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삼 단계를 그렇게 일찍 할 필요는 없어요. 어, 삼, 사, 오 단계까지만 가면은 로켓까지는 어느 정도 쉽게 쉽게 갈 수 있을 거예요. 쭉 올라갈 겁니다. 정말 쉽게 쉽게 쭉 올라가니까 기틀을 잡는 게 중요해요. 팩토리오는 후반 가서 기초 잘못 잡아가지고 다시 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어차피 다시 부시고 만들고 막 그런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이 초반 기틀을 제대로 잡고 진행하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은 어, 먼저 이제 황산을 좀 만들어야 되겠죠. 음, 지금 벽돌이랑 그런 것들이 부족하니까 우선 이거는 기존에 있던 거, 음, 기존에 있던 거 그대로 넣어주면 되니까 우선 쌓아놓은 것들 있잖아. 음, 이거 쓰면 되고, 어, 나머지 더 이상 할 필요 없죠. 음, 나무도 할 필요 없고, 일, 이 단계도 과학도 더 이상 할 필요 없고, 사 단계도 끝났어요. 이것도 할 필요 없어요. 저희한테 필요한 것은 지금 이제 편의시설, 이거 벨트라든지 철도라든지 이런 거, 현재 파이프 이런 것들을 이제 여기다가, 여기다가 옮겨가지고 여기 있으니까요. 여기 철이랑 뭐, 뭐 이 기타 등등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을 빼와가지고 빼와가지고 여기다가 이것까지만 우선은 나중에 물류 로봇을 할 거긴 한데 그 전까지는 여기다 초, 초 정도만 있어도 충분히 다 쓸 수가 있으니까요. 음, 진행을 하고요. 음, 우선 이걸 에이, 우선 우선 진행을 해요. 지금 황산이 너무 부족하니까 이쪽을 좀 활성화를 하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은 우선은 이거를 만듭니다. 그냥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 돼요. 뭐 그닥 어려울 건 없고 이쪽으로 와서 이거 가지고 오고요. 그리고 여기다 놓고 이것도 어차피 이제 목탄이기 때문에 목탄, 목탄부터 하자. 목탄부터 이거를 가지고 와요. 가지고 오고 여기다가 목탄 목탄 사십일, 사십칠 케이 있잖아요. 여기서 리, requester 목탄 클릭하시고 마이너스 구천 on 하시면은 이쪽으로 목탄이 오죠. 그 목탄 오는 것을 이게 아니다. 그냥 넘어가 버려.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laughs> 이쪽에다가 넣어주면 되죠. 그럼 이쪽으로 들어가면서 이쪽 되기 때문에 이쪽도 없애버리면 돼요. 이제 이쪽을 싹 없애버리면은 끝. 이것도 에이씨 몰라. 이왕 넘어갈 거면은 이렇게 가는 게 낫겠죠. 음, 이게 더 깔끔하다. 들어가면은 되고요. 이제 기차 올 거고요. 목탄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 이제 이거 없애버리면 되겠죠? 그럼 여기다 그냥 가까이 붙여요. 이 정도. 음, 우선 이거 다 필요 없으니까 여기다 옮겨 놓고 기차가 오는 순간 목탄을 옮겨버리면 되고요. 우선 너도 이쪽으로 가자. 왔죠? 목탄 왔으니까 여기다가 이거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쪽을 다 없애버려. 또 물류로봇 와서 여기 다 없애버려. 슝.
이거 필요 없죠? 이쪽으로 해서 갈 거니까 들어가고 깔끔하게 이제 모든 걸 다. 오, 여기는 목탄 하나를 만들고자 했던 곳이기 때문에 나머지는 필요 없어요. 다 들어가 버려. 목탄은 좀 이따 놓자. 음, 잘 되고 있죠? 여기 싹 다 없애버려. 오케이, 이제 필요 없어요. 여기도 여기서 나온 정제수, 광천수 없애고 있고요. 됐습니다. 그다음 이쪽 와서 이런 것들 다 집어넣고, 아니, 필요 없는 거 다 집어넣어버려. 지금 관리가 안 돼요. 관리가 안 되니까 우선은 이렇게 집어넣어버리고, 애들이 지금 오 전기 때문에 아, 빨리 들어와. 오, 들어와. <laughs> 들어와. 저 목탄도 많구나. 들어가고 필요한 것만 제가 또 이제 빼야죠. 니네 들어와. 필요 없는 거 이건 필요한데, 에이, 이건 필요해. 이거는 필요하고, 벨트 필요하고, 이런 것들은 필요하고. 이거 안 될 텐데. 으, 야, 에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필요 없는 것들 다시 넣고, 이런 거 필요 없잖아요. 다 들어와 질려나? 어이구, 이거 필요 없어. 야, 할 게 너무 많은데 이번 시간에 할 게 너무 많아요. 이런 거 필요 없어. 필요 없는 건 집어넣고, 어, 아, 너 필요 없잖아. 너 왜 있어? 됐습니다. 깔끔하게 끝. 이제 여기다가 다시 다시 야야야, 왜 왜 왜? 어, 깜짝이야. 됐고요. 이제 여기다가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놓고 한 칸 띄는 이유가, 아, 여기다가도 그거 해야 되는구나. 액체. 어, 액, 이건 지금 액체 형태도 해야 되겠구나. 이거 없애고 액체 여기다가는 이제 그 액체 같은 것들이 다 와야 돼요. 황산 폐수가. 그렇기 때문에 황산 폐수가 이쪽으로 오고 이쪽으로 이렇게 놓으면은 이쪽으로 황, 이제 황사, 황이, 그리고 황도 말씀드렸잖아요. 황 자체도 필요합니다. 황, 황 자체도 필요하기 때문에 결국은 우선 여기서 모으지만 위로 올라가야 돼. 위로. 여기서 모으지 말고 여기서 모아야 돼요. 어쨌든 간에 여기다가도 하나 모으게끔 탕 하나 놓아주시고, 여기다가 펌프 놓아주시고, 그 다음에 황산 폐수가 이쪽으로 가게끔, 지금은 이쪽으로 가고 있긴 한데 이쪽 끊어버리고, 이제 이쪽 끊어버리고 지금 이쪽 좀 아까우니까 어딨니? 어딨니? 에이, 그냥 없애버려. 아까워도. 그 다음에 황산 폐수가, 유황폐수가 여기 있죠. 유황폐수 이쪽으로 하면 되겠다. 이쪽으로 하면 되겠다. 이쪽이 아니라 이쪽으로 하면 되겠네요. 유황폐수. 여기서 나오는 유황폐수 처리 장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그러면 좀 앞으로 한 단계 옮기면은 끝. 음, 이렇게 들어가면은 되죠. 그러면은 이쪽으로 이제 황이 나오고 여기다가 더 놔도 됩니다. 더. 더 놔도 됩니다. 엄청나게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놓고, 그다음에 황을 여기다 집어넣도록 할게요. Provider. 왜? 삼 단계 과학팩으로 이제 넣어야 되기 때문에. 야, 아, 나 너 좀 걸린다. 너 좀 걸린다. 집어넣고 여기다가 강철만 넣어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provider 하고. 야, 왜?
여기다가 provider 하고, 음, 그 다음에 황이 이쪽으로 한번 쫙 들어와요. 자, 들어갑시다. 음, 황이 이쪽으로 한번 들어갔다가 이제 삼 단계 과학팩 할 때 여기서 이제 쓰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해서 쭉 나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됐고, 여기는 이제 이걸 넣으시면 돼요. 여기 있는 거 우선은 지금 이쪽으로 잘 가고 있죠? 잘 가고 있고, 그 다음에 정제수랑 우선 이것들을 없애버려야 됩니다. 정제수가 더 없, 이건 정제수 더 해야 되겠다. 음, 이렇게 음, 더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유황폐수 쌓이면 안 돼요. 유황폐수 쌓이면 안 됩니다. 음, 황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거, 이거를, 이 시스템을 정말 많이 해야 돼요. 이거, 여기, 이거죠, 이거, 이거, 이겁니다. 이 시스템을 정말 많이 산소 시스템부터 해가지고, 어, 이거 하나, 둘, 셋. 그리고 지금 이게 황, 이게 황산입니다. 이게 황산, 이게 황. 이게 황이기 때문에 반대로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 위쪽은 없애야 되고, 그리고 확장의 개념을 두면서 놓으시면은 끝! 아, 잠깐만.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거 없애고, 자, 이렇게 놓으시면은 되죠? 그 다음에는 이거 없애버리고 여기다가 황산을 들어오게 놓아주시면은, 그리고 끝! 끝! 이쪽으로 이제 산소가, 산소 라인도 새롭게 만들어야 되긴 하지만 여기서 산소가 이쪽으로 해서 들어가게 되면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넣게 되면 되고, 여러분 재료 좀 정제수 있죠? 정제수. 정제수를 지금 이쪽으로 뺐습니다. 정제수가 지금 여기에도 들어가잖아요. 여기에 이 초당 사십씩 들어가요. 여기는 초당 칠십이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게 훨씬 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 오버플로우를 하나 놓아주시고, 여기다가 이걸 놔줘야 되죠. 이걸 놓아주시고, 여기다가 펌프라인 하나 놓아주시고, 이쪽으로 정제수 하나 똥 들어주시면은 끝! 이렇게 해서 황 많이 나오고 있고요. 자, 여기다가 잘 되고 있죠? 음, 잘 되고 있어요. 문제없이 여기까지는 지금 황산이 잘 되고 있기 때문에 문제없고, 이쪽도 없애버리면은 되겠죠. 없애버릴 때는 얘 다, 다 집어넣고, 이거 다 집어넣고, 어, 여기다가 다시 이렇게 집어넣고, 와우! 그러면은 퍼펙트! 퍼펙트! 여기다 이제 더 하면 되죠. 더. 더 황산을 더 만들고, 어, 여기 어차피 다 밀어버릴 거기 때문에 어, 유황폐수를 더 해야 된다? 그러면은 뭐 여기다 하나 더 넣고, 아니면은 밑에 쯤 다 놓고, 약간 유황폐수 하나 더 만들고, 이거를 좀 밑으로 내릴 걸 그랬나? 어쩔 수 없어요. 지금은 어쩔 수 없었어요. 음, 이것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었고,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또 이쪽을 싹 다 밀어버려요. 어떻게? 모듈로 오로로로로로로로 다 밀어버리시면 되고, 와우, 깔끔. 그 다음에 저희한테 지금 필요한 게 이거잖아요. 여기서 나오고 있으니까 연결해서 아, 지금 황산이 이쪽으로 들어가죠. 이쪽으로 들어가게끔 해주시고, 이거 아까우니까, 아깝잖아요? 단밸브, 단방향 밸브, 네, 단방향 밸브 일단 하나 놓아주시고, 여기다도 펌프 하나 단, 단방향 놓아주시고 이렇게 놓아주시면은 이쪽으로 쭉 나갑니다. 이십 케이. 펌프가 없어서 그런가? 펌프를 한번 쭉 밀어줘야 얘가 정신 차리고 쭉 들어가려나? 아니요, 될 것, 될 것 같은데. 에이, 몰라. 밀어버려. 에이, 필요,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밀어, 밀어, 밀어. 깔끔하게 여기도 끝. 그 다음에 산소도 지금 산소가 니, 니네 왜 산소가 여기에도 들어가야 되는구나. 그래서 지금 이쪽에서 해서 여기에서 들어왔던 건데 산소가 지금 이쪽으로 해서 오고 있죠. 이쪽으로 와야 되겠다. 그냥 일직선으로 쭉 올라오는 게 낫지 않아요? 와우. 유황폐수 와우. 스물, 삼십일 케이 막 좋죠? 이렇게 모아놔야 됩니다. 아주 좋아요. 잘 되고 있어요. 밑에 부분은 잘 되고 있고 여기 부분을 산소를 받아야 되니까 지금이야 이렇게 하죠. 나중에 되면은 기차로, 나중에는 기차로 공급받게 됩니다. 이렇게 놓으시면은 위는 더 이상 갈 필요 없고, 오케이, 여기도 이제 산소 받고 있고, 산소가 많이 있나? 오, 산소 부족하다. 오, 이걸로도 부족해요, 산소가. 와, 지금 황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황산은 넘치고 나중에 쌓일 겁니다. 이거 쌓일 거예요. 분명 쌓일 겁니다. 지금 이게 지금 황산이 넘쳐야 되기 때문에 이게 되면은 여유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 가지고 오고, 못 가져올 텐데 너무 많아서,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아서 못 가져올 텐데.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자, 이 상태까지 준비가 됐고, 부족하다 싶으면 이제 옆에다가 확장 기념으로 쭉 놔주시면 되고요. 아, 이거 필요 없어 이거. 아, 될 것 같아.
아니야, 놓자. 어, 유황폐수가 이제 나중에 또 넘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굳이 없앨 건 아닌데 이렇게 놔도 되죠. 뒤에 거 오는 것은 왼쪽 라인으로 해가지고 놓아주셔도 문제는 없으니까 이렇게 놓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황, 황산 라인, 황산 라인 됐고, 그러면 이제 황산이 넘치기 때문에 저 뒤쪽 옆에 쪽 만들어 놓은 곳에다가 황산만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여기도 지금 이미 유황폐수랑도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쪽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황산만 이렇게 타당해 주시면은 이쪽 작동을 합니다. 그렇죠? 이거 작동해요. 작동하면서 이쪽에도 지금 목탄이 들어가고 있고 작동하고 있죠? 오케이. 다음에 수정 슬러리 여기서 이제 만들어지고요. 그쵸? 만들어지고 있고. 와, 이제 매립지는 걱정이 없습니다. 이제 여러분, 매립은 진짜 제가 매립을 막 엄청나게 하다 보니까 십사 케이부터 해서 이제 매립은 걱정이 없어졌어요. 매립하는 것은 매립 여기서도 이제 벽돌을 할 거예요. 여기서는 이제 벽돌. 여기서 이제 빼가지고 벽돌 해가지고 전투 과학팩까지 제대로 되게끔 목탄도 자, 자동화 됐고, 그쵸? 목탄도 자동화 됐고, 이제 철, 구리, 주석만 되면은 여기도 잘 될 거고, 지금 여기 나오죠. 와우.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일로 들어오죠. 들어오면서 이쪽으로 나가는데 어, 어느 정도 이상은 이쪽으로 나가게 해주는 게 좋아요. 이쪽으로. 어, 어느 정도 이상은 이쪽으로 해가지고 나가게 해주는 게 좋고, 여기도 아 지금 안 되잖아요. 아 여기다 여기다 놔야 되겠다. 얼마 이상일 때 회로 네트워크 연결한 다음에 지금 여기다 못 쓰니까 미네랄 슬러지, 여기 미네랄 슬러지가 어 구십 케이 이상일 때, 이게 지금 백 케이, 이백 케이니까 백구십 케이 이상일 때 나가게끔 놓아주시면 되고, 이렇게 놓아주시면은, 그죠? 백구십 이상이 됐을 때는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쪽으로 역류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놓은 거예요. 역류하지 못하도록 이쪽으로 해가지고 나가게 되겠죠. 이쪽으로 들어가고, 그다음 이쪽으로 쭉 해가지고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십팔 점 이에서 움직이질 않죠. 유지가 되는 거예요 지금. 십팔 점 이, 십팔 점 삼, 이, 삼 이잖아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 효율이 맞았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여기랑 여기랑. 그래서 지금 여기도 백 퍼센트로 이제 무조건 다 될 겁니다. 와우. 빨리 이거 밑에 단계를 해, 진행을 해야 되는데, 어쨌든 이쪽까지 해가지고 퍼펙트하게 음, 잘 되고 있죠? 이쪽도 이제 다 내려갈 거고, 점점 수정, 이게 수정가루는 점점 이제 다운이 될 거예요. 음, 됐습니다. 됐고, 됐고, 광천수 됐고, 광천수가 쌓여있는 건 상관이 없어요. 광천수가 가득 차게 되면은 얘네들이 매립지로 만들게끔 해놓은 시스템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자, 음, 이 다음 시간에 이거, 이걸 해가지고 여기다가 벽돌, 벽돌 만들고 시간이 되면은 시간 될 거예요. 여기다가 철, 구리, 주석까지만 이 시스템을 이용해가지고 철, 구리, 주석까지만 해가지고 더 대량화를 해가지고 여기다가 공급해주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뭐 문제 없잖아요. 백육 케이, 육십사 케이, 사십 케이, 이십오 케이, 백육십육 케이, 팔십, 납, 많죠? 납, 댐납도 삼십칠. 이게 부족해요. 팔십 케이죠. 철도 은근 많네. 저희한테 부족한 것은 철, 구리, 주석이 부족하니까 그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만 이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